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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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라 나의 영혼, 감사하라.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주여, 오늘도 주님 앞에 두 손 들고선 이 자녀들을 살펴보시옵소서. 오 주님, 주여, 오늘도 부어주셔요. 더 강력하게 주님, 그 권능의 오른손으로 오늘도 불러 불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오여라바샨다라바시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주여 부소서 더 강력하게 를 찬양합니다. 오 주님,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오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사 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눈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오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사 불러 주님 더 강력하게 능력에 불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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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영혼아, 내 영이 주를 찬송합니다. 이 주를 찬양합니다. 오야마사야마사야마사 니 주를 찬양합니다. 오야라바 샨다라바 샨다라바 니 주를 주여 부소서 더 강력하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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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박수로 영광을 돌리십시다. 여러분이 한 찬양이 천국에도 기록이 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기록이 돼서 할렐루야. 만방에 퍼져나갈 때 얼마나 여러분 아름다운 목소리로 여러분이 이 기름 부음이 흘러나가는지 몰라요.
아멘.
저번 주일에도 엄청나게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셔서 듣는 그 말씀에서 우리의 영이 어때? 활짝 다 떠져버렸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영적인 눈이 떠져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다 지혜 계시영을 하나님 부으실 때 우리는 충만히 받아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이 영의 눈을 뜨고 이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예수님이 전하신 천국 복음 말씀. 자, 뭐라고 했어요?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
할렐루야.
아멘.
이 말씀을 저번 주에 의해서 성령님의 인도로 강해를 받겠습니다.
아멘.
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 전하신 천국 복음이 누구에게 갔느냐 하면은 먼저 어린 양의 12사도들에게 전해져 가지고 그들이 열방에 복음을 전했고 이방 사도인 사도 바울이 열방에 전했기 때문에 이방인인 우리가 이 복음을 받게 되어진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이 복음이 나오는 12가지는 이방 사도로 택한 사도 바울이 이방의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복음의 씨앗이 날라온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천국 복음을 듣고 생명나무 열매로 맺혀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시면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자, 하나님 음성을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비유로 해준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자들은 들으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먼저 이들이 누구예요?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오늘 이어가는 말씀, 이르시되 마가복음 4장 11절 11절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뭐를 얻지 못하게 하시려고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기서 예수님은 하나님 비밀을 누구에게 허락했다는 거예요?
제사.
너희에게. 오늘 하나님의 자녀, 아멘.
아멘.
너희에게 허락했지만 이 해인에게는 허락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영적인 눈과 귀가 열려서 죄사함을 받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뭐예요? 택하지 않는 열매는 하나님 보좌로 들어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시겠죠?
아멘.
예, 그래서 그것은 택하지 않는 열매는 하나님 보좌로 뜨지 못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사라는 거예요. 구속사. 뭐라고?
구속사요.
구속사. 그러므로 천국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물어보여요. 자, 이때 제자들도 예수님 비유로 하시는 말씀을 못 알아듣고 있지요. 그냥 예수님이 씨와 밭을 말씀을 하시니까 밭에 무엇이 떨어져 가지고 떨어지려나 하고 지금 있지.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예수님이 제자들이 못 알아듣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미 너희가 지금 이 말을 해도 못 알아들을 것이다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그러나 이것은 내 이름으로 보내시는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누가 오셔서 알려주셔야 된다고?
보혜사 성령.
예, 보혜사 성령이. 그러나 이것은 내 이름으로 보내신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알려주셔야 이 천국 복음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즉 오순절이 되는 넉 달 열흘 동안에 되어서야 너희에게 열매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나팔절에 다시 올 때까지 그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멘.
예수님은 나팔절에 오셔요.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할 때 예수님 임재하셔요.
아멘.
그러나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이 비유 말씀을 듣더니 고마 답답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었어요. 왜 직접 말씀하시지 지금 어찌하여 저희들에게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까? 즉 예수님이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못 알아들은 거예요. 그래도 예수님 뭐요? 창세전에 감춰진 비밀을 나는 비유로만 말씀해 주시겠다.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것은 진리의 성령이 오셔가지고 진리의 성령 안에 가는 자들만 알 수 있게 구별해 주기 위한 것이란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 천국 복음은 아무나 듣는 복음이 아니에요.
아멘.
그러므로 이 마지막 때는 진리의 성령께서 성령 안에서 예수님이 하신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의 열매라는 거예요.
아멘.
누구의 무슨 열매라고? 하나님의 자녀의 열매.
아멘.
그래서 그것을 구별하기 위해서 예수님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래 11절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죠.
지금 예수님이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듣고 있어요. 제자들하고. 무리들이 듣는 중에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비밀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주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허락이 됐다는 거예요. 안 됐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허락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생명나무 12가지로 접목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저희들 이스라엘 백성은 무화과 나무였는데 그 무화과 나무 열매들은 나중에 장차 야곱의 남은 자손으로 회개에 합당한 구원의 표를 받은 자는 생명나무의 잎사귀로 접목을 시켜준다는 거예요.
아멘.
열매가 아니고 그들은 잎사귀로, 아시겠죠?
아멘.
이들은 이 잎사귀는 생명나무에 접목되는 것이 아니고 가지에 접목이 되는, 그래서 그 비밀을 지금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비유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제자들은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아직도 못 알아들이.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는 천국 비밀을 알아야 된다. 뭐를 알아야 된다고?
천국 비밀 알아야 됩니다.
천국 비밀. 천국 비밀은 하나님 나라 복음.
아멘.
지금 이 천국 복음, 이 복음도 하늘나라 비밀한 복음인데, 비밀한 복음, 우리가 그거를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시겠죠?
아멘.
모르고 있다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아직도 율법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은 자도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장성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도 뭐 천국 복음 받은 지가 얼마가 됐습니까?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기름을 부어주시는 것인데, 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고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하시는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바로 예수님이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이 땅에 있는 율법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한 달란트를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시겠죠?
아멘.
그래서 그들은, 우리는 율법으로 하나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그 믿음으로 지금도 그들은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다 멸망을 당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새 언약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아멘.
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모르기 때문인데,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받은 자들은 무릇 있는 자인데 그 받은 것은 한 달란트 받은 자의 것을 빼앗아서 10달란트 받은 자에게 주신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는 그들이 받은 상급마저도 뭐요? 어린 양의 12사도들에게 그들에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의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다 멸망을 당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왜? 율법은 뭐요? 복음의 그림자라고 했지? 율법으로는 아무리 회개 제사를 드려도 구원함을 받을 수 없다고 하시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지금까지 우리도 우리 마찬가지로 우리도 교회에서 막 회개를 많이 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천국 복음을 그리스도 말씀을 알지 못하고 하는 회개는 그것은 천번 만번 해봐야 백회 무익하다는 거예요. 이 천국 복음을 알지 못하고 회개를 해봐야. 아시겠죠? 그것은 아직도 내 자신의 육적인 귀신들하고 싸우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해결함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일곱 귀신들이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이 더 강팍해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회개를 많이 한 사람들은 정죄의 직분을 남들보다 7배나 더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자기는 회개를 많이 해서 씻어졌기 때문에 너는 본이 회개를 안 하는구나 하고 정죄하면서 자기 자신 안에 일곱 귀신이 들어가 있는 것도 모른다는 거예요. 오직 회개는 성령이 강권적으로 임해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이 분별의 영과 회개의 영이 같이 오기 때문에 그 안에는 평강이 오기 때문에 자기 모든 너를 내려놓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참된 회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남을 정죄하고 너는 회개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것이 회개가 아니고 그것은 사단이 주는 정죄하는 것이고, 회개라는 것은 뭐요? 성령의 9가지 열매. 아멘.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혀지고 내 심령 안에 기쁨과 평강이 넘칠 때 내 안에는 자유함을 갖는 것이 바로 참된 회개라는 거예요. 그것이 죄와 사망의 법에 매있는 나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자유케 해주고 해방해 주는 것이 참 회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회복되고 자유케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회개라는 것은 회복을 말하는 것이지 정죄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오셔가지고 정죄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예수님은 정죄 안 하셨지? 우리가 다 죄를 지었어도 예수님이 누구를 정죄하셨어요? 오직 정죄한 사람들은 누구요? 이 뱀의 자식들, 이 제사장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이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 욕하셨지, 그 외에는 누구에게도 예수님이 독사의 자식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사야의 예언이 너에게 이루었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는 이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예언을 예수님이 성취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 말씀은 꼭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약에 이루어졌던 그 말씀을 이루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이 백성들이 마음이 완악해가지고 완악하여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뭐요? 이 백성들이라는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교회에서 뭐 예배 드리고 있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도 지금 이념적인 유대인이 아니고 혈통적인 유대인과 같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유대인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이방인 가운데서도 뭐요? 율법 아래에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을 말씀하시는데 이들의 마음이 완악해져 가지고 그 귀는 듣기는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야, 여러분 잘 들으시죠?
아멘.
눈을 감았어요. 지금 떴어요. 정신 차려야 되겠지 지금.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즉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자기들이 지금 해왔던 제사 예배 이런 것들을 하면서 모든 것을 착취하면서 그들이 부를 누렸다는 거예요. 누렸는데 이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천국 복음 말씀을 하시니까 자기들이 어떤 자가 되느냐 하면은 내가 했던 지금까지 증거했던 것을 다 빼앗아 뱉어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것은 뭐요? 저들이 무엇으로 증거했어요? 거짓으로 증거해가지고 백성들에게 거짓 증거를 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절대로 이것을 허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이 복음을. 그러니까 그들은 들어도 예수님 지금 말씀하는 이것을 들어도 들은 척도 안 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영이 지금 하나님 생명이 이 내 말씀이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는데 이 말씀을 들을 때 들은 척도 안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귀가? 여러분 영이 그래요? 듣고 있어요?
아멘.
잘 듣고 있습니까?
아멘.
생수, 생명의 강물인데 이것이. 그래서 그들은 눈으로 보고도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도리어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더 율법학자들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대적했던 이유가 뭐예요? 자기들이 지금 그곳에서 존경을 받고 모든 것을 착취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진리의 말씀을 하시니까 자기들의 죄가 다 드러나니까 저 예수를 어떻게 죽일꼬 연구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뭐요? 누리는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들어도 듣지 못한 채 하고 오히려 그 말씀에 빨려 들어갈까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천국 복음 혹시 아이고 내가 듣고 빨려 들어갈까 여러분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뭐예요? 예수님이 양심의 하인을 맞았다는, 그렇게 되면 아시겠죠?
아멘.
오늘 우리는 이런 사람이 돼서 안 됩니다. 그건 한마디로 뱀의 새끼들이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거예요. 가라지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자녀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예수님이 이 독사의 자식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옥 자식 만드는 자다, 그렇게 그들을 갖다가 저주해 버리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마태복음 13장을 갑시다. 13장 16절 17절에 예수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21조. 자, 오늘 또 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엄청난 영적인 깊이에 들어가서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데 우리가 잘 알아들어야 돼요. 자, 큰 소리로 합독해서 읽으십시다. 마태복음 13장 16절 17절 이 천국 복음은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시작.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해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천국 복음 듣고 있다니 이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귀한 일인 줄 아세요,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귀한 말씀이고 이 말씀이. 여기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지금 내가 이 말하는 것을 보게 되고 너희 귀는 내가 말하는 것을 듣게 되기 때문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복이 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복된 자의 복된 자가 아니에요.
복된 자입니다.
이 당시는 이들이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하는 것 똑같은데, 그런데 너희들은 오순절날 하나님의 열매로 나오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너희들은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듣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 성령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아멘.
오늘 우리가 누구라고?
하나님 자녀.
성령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
아멘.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아멘.
아멘.
이 성령의 인치심을 받는 것은 자녀잖아요. 자녀. 한마디로 앞으로 하늘의 유업을 할렐루야.
아멘.
종이 아니고 자녀다만 자녀.
아멘.
오순절날 성령의 인치심하고 너희는 너희들이 내가 전하는 하나님 비밀을 온 땅에 선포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는 이 마지막 때 지금 선포자가 됐지요.
아멘.
제가 꿈을 꿨는데 하나님 계시의 말씀을 주시면서 내가 마지막 때 이거를 선포하라고 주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이것은 계시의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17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 의인이 너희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다. 예수님 지금 이렇게 말씀하죠.
아멘.
이 말씀이 너무너무 귀한 말씀 아닙니까?
아멘.
자, 선지자 의인 그러면 누구예요? 율법 아래 있는 선지자하고 의인이라 그러면 누구요? 구약시대도 노아도는 의인이에요. 자녀의 신분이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노아는 의인이라고 했죠. 요셉도 의인이고 아브라함도 의인이고 아멘. 이삭도 의인이고 이렇게 하나님 아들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 선지자하고 의인이 보는 것을 보고자 해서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새 언약의 말씀을 듣고자 해도 그들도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멘.
지금 이 천국 복음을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땅에는 선지자도 있었고 하나님 아들이 의인도 있었지만은 내가 오기까지는 그들이 이것을 간구하고 그들이 기다렸지만은 그들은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시겠죠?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땅에는 여러분 선지자도 있었고 하나님 아들인 의인도 있었지만은 내가 오기 전까지는 그들이 이것을 간구하고 기다렸지만 그들이 들었다고 해요? 못 들었다고 해요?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들도. 왜? 노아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죽었으니까. 모세, 엘리야도 다니엘이나 이런 분들이 전부 죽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들이 못 들었잖아요. 듣지를 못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구약시대 이 복음의 비밀을 이렇게 주셔서 메시아가 오시기를 그들이 기다렸는데 못 들었다는 거예요, 말씀은. 그래서 율법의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전하고 듣고자 했지만은 그도 천국 복음을 첫 기적을 증거하지 못하고 뭐요? 502의 기적을 그것도 못 본 거예요. 왜냐하면 그가 무슨 신분이었겠네? 세례 요한은 무슨 신분이제? 종의 신분이제. 하나님의 종의 신분이다 말이에요.
아멘.
이 구약의 선지자는 다 종의 신분이다 이 말 아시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의인인 노아나 이런 자들은 종이 아니고 그들은 신분은 아들인데 아들, 우리와 똑같이. 할렐루야.
아멘.
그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못 들었는데 선지자와 의인은 죽어서 한 무덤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머물러 있는 장소가 어디냐면은 아브라함의 품과 요셉의 무덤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어디가 들어가 있다고?
아브라함.
아브라함 품과 종들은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아들은 요셉의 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멘.
구약에 죽었던 그들이야. 아시겠습니까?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과 종들을 구별해 놓으시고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아브라함과 요셉의 무덤을 예비해 놓은 것은 뭐예요? 의인과 종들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그들의 영혼을 구속해 주시기까지 아무리 요셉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오셔서 전하시는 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서는 하늘나라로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오늘 이 천국 복음 듣지 못하고는 하늘나라 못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아멘.
이것이 성경의 비밀이에요.
아멘.
이것이 하나님 비밀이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왜냐하면 구약시대 노아나 이런 분은 의인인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천국 복음을 듣지 못하고 구원을 받는다. 이것은 성경의 무오성이 입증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예수님.